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화요일 오후 점심시간이 되겠습니다. 점심 식사 마치고 다시 진료실에 들어와서 이 간장의 영상진단, 영상의 성립과 어, 병리병태 제이 판 오늘 어, 마지막 강의 어, 공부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공부할 내용은 어, 전이성 간종양 어, 두 번째 시간 비상피성 악성종양의 간전이 Liver metastasis from 어, non-epithelial malignant tumor 요에 대해서 선생님과 어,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삼백팔십육 페이지로 마, 마치 이 그 책의 내용을 어, 독파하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예. 아, 비상피성 악성 종양의 간전입니다. 간전이 어, 소화관 유래의 소화관에서 생기는 소화관 어, 저, 어, 비상피성 악성 종양의 간전이는 어, 소화관 간질 종양, gastrointestinal stromal tumor, GIST와 악성 림프종의 전이가 임상적으로 가장 많습니다. 비상피성 악성 종양의 간전이에 대한 어, 정리된 검토는 없지만 각각 원발병사의 영상 소견과 대비하여 진단을 진행하면 좋습니다. 충실성 종양의 융해 괴사에 의한 낭성 정, 전이를 보이는 병변으로 GIST, 악성 흑색종, 신경아세포종을 들 수가 있습니다. 악성 흑색종과 육종의 간전이는 다혈성 전이의 빈도가 높습니다. 악성 흑색종의 간전이에는 멜라닌이 존재하는 경우에 엠알아이 티원 강조상에서 고신호, 티투 강조상에서 저신호를 보이는 특징이 있고 확산 강조상에서는 어, 고신호, 에이디씨치는 저하됩니다. 그러면 증례를 보시겠습니다. 어, 여기에 GIST 간전이가 됩니다. 다이나믹 씨티에서 어, 다발성 저흡수성 어, 종괴가 어, 보, 보입니다. 내부에는 액면 현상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동맥우위상에서는 일부의 얇은 백농염을 보이는 것 위에 어, 농염은 관찰되지 않습니다. 평행상에서도 농염은 보이지 않습니다. 고도의 낭성 변성 소견입니다. 다음에는 melanoma 어, 간전입니다. 사십 세 여성입니다. 엠알아이 지방 억제 어, 티원 강조상에서 고신호 결절이 다발성으로 보이고 이 부위는 지방억제 티투 강조상에서 등 내지 저신호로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동안 어, 이 참 어렵고 재미없는 강의 어, 들어주신 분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